지금 바꿔가고 있거든요. 상당히 많이 뜁니다. 게임당 2.8개 9월달 들어서요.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아, 3루까지 가야죠.
이대수의 안타. 자, 우익수 이재 잡았고 고동진은 3루까지 3루에 뿌려집니다만 중간 커트에서 1루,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3루요. 네. 아,
아, 중간 커트는 좋았는데 이대수 간발의 차이로 세이프되는군요.
지금은요.
예.
비록 1, 3루 상황의 위기를 맞이하고 지금 이대수 선수 1루에서 세이브는 됐어도 제가 볼 때는 두산의 커트 플레이는 진짜 프로다운 정말 좋은 플레이였어요.
고급 야구였어요.
아주 고급 야구를 했어요.
예. 정수빈의 어깨가 상당히 강하거든요.
네. 자, 여기서 커트하고 역시, 역시 손시헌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시야가 넓어요.
예. 정확한 송구를 했고 이대수 그걸 보고 뛰려고 했습니다만
3루로 공을 던지는 줄 알았죠.
예.
네.
하지만 간발의 차이로 세이프됐습니다.
시야가 넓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대수의 안타로